군산에서도 아주 특별한 스포츠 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된 한중일 대학 학생 오픈 탁구 대회인데요. 군산은 국가대표 탁구 선수들을 배출해온 탁구 유망주들의 산실로 이번 대회에는 스무 개 팀, 약 이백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는데요. 개인전과 단체전에서 승부를 겨뤘습니다.
기술과 정신력을 또 연마하고 습득해서 유니, 또 다가오는 청도 유니버시아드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그래서 거기서 좋은 성적과 각종 국대, 국제 국내 대회에서 좋은 아마 성적을 내기 위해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대회를 통해 한국과 중국, 일본의 대학생들이 친목을 쌓고 이를 토대로 세 나라가 더욱 끈끈하게 교류하고 소통하고자 하는데요. 스포츠 경기인 만큼 서로가 선의의 경쟁을 벌이면서도 상대방에게 응원과 격려를 보내며 진정한 우정을 나눕니다.
希望能呃在团体拿到好成绩吧，然后也希望能认识呃来自日本和韩国同样打球的朋友。
中国と韓国の、まあ、交流会ということで、まあ、まあ、大会、まあ、試合もあるんですけど、まあ、そういう中でも、試合の中でも、やっぱそのたくさんの人と、と触れ合う期間だと思うので、まあ、試合もしつつ、みんなと仲良くなりたいなとは、はい。
경기를 통해서 외국 선수들이랑 하다 보니까 뭐 경기 스타일이나 뭐 기술적으로도 좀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
탁구를 통해 하나 된 한국과 중국, 일본의 청춘들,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이 우정이 앞으로도 쭉 계속되길 바라봅니다.